미분의 의미. 미분이란 한자말 그대로 아주 작게 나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돌을 부수어서 미분하면 돌가루가 됩니다. 수학에서는 돌을 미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길이의 선분 델타 x를 미분합니다. 그러면 길이가 0인 dx가 생깁니다. 이것이 dx의 의미입니다. 미분을 기하학적으로 보면 델타 x의 길이가 한없이 작아지는 것입니다. 미분을 수식으로 표현하면 극한 델타 x가 0에 접근할 때 델타 x의 극한으로서 dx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즉 dx의 d는 매우 작은이란 뜻이고 x는 선분이나 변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dx는 매우 작은 선분이란 뜻입니다. Dx를 보다 깊이 이해하기 위해 단순한 문자 x와 비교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수학에서 자주 사용하는 문자 x는 미지수로서 어떤 x라는 위치에 자동차가 조용히 주차된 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반면에 dx는 그 주차된 자동차에 사람이 올라타서 시동을 걸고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는 동적 상태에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것이 x와 dx의 차이점입니다.